안녕하세요. 어, 상식의 철학의 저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음, 저의 그 저를 선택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그, 어, 좀 책을 읽다 보니까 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인연, 도덕, 부부, 유욕, 무욕이라는 어, 한자인데요. 저도 사실은 이제 막연하게 알았지만 어, 조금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 좋지 않을까 해서 어, 해봅니다. 어, 인연은 그 우리가 불교 용어잖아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 뭐 우리가 이야기할 때 전생의 인연이 현생에 이루어졌다, 뭐 이런 이야기하죠. 어, 뭐 이런, 이런 게 하잖아요. 전생과 현생, 뭐 이런. 전생의 인연이 현생에서 이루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를 쓰잖아요. 전생. 전생에서 현생에 이루어진다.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도덕이라는 게 우리는 이제 그 하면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과목 도덕이라고 여기는데, 저는 이제 그 도덕경이라는 개념에서 좀, 음, 이 도덕경, 한자는 잘 몰라요. 도덕경이라는 도교의, 도교의 경전이죠. 경전. 어려운 말이죠. 경전입니다. 도교 경전인데, 음, 그 여기 마찬가지 이 도가 덕을 통해서 발현, 발현된단 말이죠. 이게 덕이 없이는 도가 발현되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는 그 부부란 말도 부부가 있잖아요. 그 남편 부자, 뭐 아내 부자 이렇게 한 게 맞는데, 뭐 한자에서는 뭐 사내 부부 뭐 좀, 좀 한자의 톤은 좀, 좀 다르더라고요. 그러나 뭐 우리 현실적으로 살아갈 때는 그 남편하고 아내라고 표현한 걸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이 부가 또 남편이 아내를 통해서 발현하는 거죠. 부부가. 그 다음에 또 이 아내도 남편을 통해서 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음, 이, 이런 지금 이 상식의 철학에서 지금 우리가 알아야 할 게 그런 것 같으네요. 음, 혼자, 혼자, 그 다음에 짝, 이런 개념 같습니다. 혼자, 짝.
다 짝이잖아요. 인과 연의 짝도, 인과 연도 짝이고, 도와 덕도 짝이고, 부부도 짝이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결국 혼자, 짝이 아닌 혼자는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건 자연스러운 거고, 자연스러운 거, 이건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특히 인간은 뭐 다른 나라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는 부쩍 이 짝은, 짝은, 짝은 무시되는 것 같고, 혼자가 또 중요시된 것 같습니다. 중요시된 것 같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혼자 살기는 일단은 거추장스럽게 편하죠. 둘이 살다 보니까 불편하죠. 불편해. 그거는 뭘까요? 슬픈 이야기죠. 자, 모두가, 모두가, 음, 뭐죠? 둘이 살려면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게 정상이거든요. 이게 사는 게. 이건 낮은 데 일하고 높은 데 뭐 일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지금 보니까 그런 거잖아. 지금은 이렇게 보니까 지금 현상에서는 이렇게 있고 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절대 인정하지 못하죠. 이렇게 해서 똑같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 살기 힘든 거죠. 이쪽에서 살기 힘든 거예요. 살기가. 원래가 이건데 이렇게 되니까 살기 힘들어진 거죠. 그렇죠. 뭐 이거라 주장할 필요 없죠. 왜냐하면 지금은 뭐 남녀 평등 시대니까요. 남녀 평등 시대니까. 그러니까 남녀 평등 시대를 하다 보니까 이 조화가 무너진 거죠. 이게 지금 조화가 무너진 거죠. 조화가 무너졌어요. 조화가 무너졌어. 그래서 실제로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짝으로 사는 사람은 줄어들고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졌죠. 그래서 뭐 혼숙, 혼숙, 혼밥 뭐 이런 게 많죠. 어찌됐든 우리가 이제 이러, 이러한 어떤 상식 철학에서 인과 연, 도덕, 부부는 짝이죠, 짝. 글자에서 짝이지만 실행에서 짝이에요. 짝. 뭐, 어떤 사람 생각에 이제 절대적으로 뭐 그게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요. 그러나 어쨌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은 참 묘하죠. 정답인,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은 지금 난 이야기하고 싶죠. 어떤 공간에서는, 어떤 공간에서는 정답이 정답으로 인정받지 못해요. 인정 못 받고 오답이 정답처럼 처럼 쓰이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살면 아무리 살아도 결국은 정, 오답이죠. 이게 뭐냐면 남자 여자는 저, 그렇잖아요. 물리적으로, 물리적으로 남자는 힘이 세고 여자는 부드럽잖아요. 부드럽다. 힘이 센 것과 부드러움은 같아요. 근데 이제 부드러움도 없애버리고 자기도 힘 세려고 주장하니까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조화가 안 맞, 조화가 깨지니까, 조화가 깨지니까 둘이 함께 살 수가 없어요. 둘이 살 수가 없어요. 그럼 다 혼자 사는 거죠. 혼자 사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단어를, 이 단어 볼게요. 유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건 있을 유자고, 욕심 욕사고, 하고자 하는 욕, 욕, 욕구, 욕구, 뭐, 욕심, 욕심, 욕구, 뭐 이런 게죠. 그래서 두 단어 똑같다고 생각, 이게 하고자 하는 거, 하는 것, 의지적, 의지적이죠, 의지적. 억지로라도 하겠다 이거죠. 이것고, 무욕은, 무욕은 그, 없을 무자잖아요. 없다. 욕심이, 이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무욕이란 말을 단어도 별로, 유욕이란 단어도 별로 없어요. 이 단어가. 여기 이걸 찾아보니까 어떤 책을 읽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유욕과 무욕. 그래서 발췌해놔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우리 유욕, 무욕. 그러니까 우리는 무욕이란 말은 욕심이 없다는 개념인데 그게 아니라 원래가 이 세상은 텅텅 비었어요. 텅텅 빈 게 원래예요. 원래. 원래가 텅텅 빈데. 그러니까 유욕, 뭔가 지금 이게, 이게 가운데 뭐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것은 어쩌지 욕심이라 칩시다. 욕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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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인데. 근데 이제 어찌됐든 그 욕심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없어졌어. 없어지면, 없어지면 무욕이 되잖아요. 무욕이 되는데, 유욕에서 무욕이 되는데, 무욕은 뭐예요? 원래 있는 돌아가잖아요. 즉, 유욕이 없어지는데 원래로 돌아가는 거, 원래로. 원래 돌아. 그잖아요. 원래 돌아가는 거. 원래 이치로 돌아가는 거. 원래 이치로 돌아가는 거.
그러니까 무욕이란 말이, 무욕이라는 욕심이 없다는 게 아니라 유욕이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갑자기 하고자 하는 게 생겼으니까 하고자 하는 게 없으면 무욕으로 돌아온 거잖아. 근데 이 무욕이라는 것이 그 무자라는 것이 그렇죠. 지금 무자라는 게 이런 논리예요. 없어진다는 뜻이 아니라 원래가 없었어요. 원래가. 원래가 없었어. 없는 공간이 텅 빈 공간이, 텅 빈 공간인데 텅 빈 공간에다 뭐가 생겼어. 억지 욕심 생긴 거죠. 욕심이 텅, 여기 욕심 생겼어. 그러면 이것은 있는 거고 이건 없는 건데, 그러면 있는, 있는 것이 욕심이니까 이걸 제거를 하게 되면 원래로 돌아가요. 없는 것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무욕은 그러니까 자기 수, 순리죠. 우주 원리죠. 우주 질서죠. 우주 질서. 우주 질서가 뭐예요? 생로병사예요. 생로병사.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이 우주의 질서예요. 우주의 질서. 그 유욕이 뭐예요? 이건 무욕이잖아요. 이건 무욕이죠. 무욕이 우주의 질서예요. 우주의 질서. 근데 유욕은, 유욕은 뭐죠? 생로병사에서 유욕이라는 것은 늙지도 않고, 늙지 않고, 병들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이게 유욕이에요, 유욕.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근데 우리는 그 살다 보면 그냥 무욕으로 살기 힘들죠. 유욕을 하는 거죠. 자, 이 정도에 좀 설명하고, 지금 이제, 자, 인연이란 말은 전생의 현생이라고 했잖아요. 전생에서 만난 게, 전생에서 만난 것이 현생에 이어진다. 이것은 전생은 원인이고 현생은 결과예요. 원인과 결과. 원인과 결과. 그죠? 근데 인 말고 다른 단어 쓰면 안 돼요. 인은 원인이라 치고 연이 있어야 결과가 나와요. 결과가 나오는데, 인연이란 말은 맞는데 인, 뭐, 고, 뭐 이렇게 하면 뭔 뜻이 나오지 않죠. 반드시 인자에는 연자가 맞는 거죠. 반드시 인자에는 연자가 맞는 거예요. 이것이 그 인연이거든. 마찬가지로 지금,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최성주도 저는 저의 아내가 맞는 거죠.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는 그거 있어요. 도는 원리예요. 도는 원리. Principle. Principle. 덕은 행동의 액션이에요. 액션. 근데 원리가, 원리가 행동을 옮기는 것은, 다시 말하면 원리가 행동을 옮기려면, 원리가 행동으로 옮기려면 도는 덕을 만나야 돼요. 도 플러스 덕. 근데 이제 이 도는, 도는 뭐냐면, 방금 이거죠. 무요, 무. 무, 무. 근데 이제, 근데 무 플러스, 여기 무 플러스, 저, 무 플러스 에너지죠. 에너지. 이 에너지도 무예요. 여기도 무 없는 거, 원래 없는 거니까. 그 에너지가 여기서 덕이죠, 덕. 에너지가. 에너지가 덕이에요. 에너지. 즉, 도를 실행할 수 있는 것이에요. 도가 그 덕이라는 에너지를 통해서, 에너지를 통해서 발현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에너지는 보편적으로 우리나라 말에서 복이란 단어인 것 같아요. 복. 그러니까 도, 도, 복 이런 뜻도 되겠죠. 도복. 그, 그럼 복하고 덕하고는 어떻게 같까요? 같을까요? 덕하고는? 그런 것 같아요. 이 복하고 덕하고는 복, 복과 덕은 같을 것 같아요. 복과 덕. <clears throat> 옛날에 우리 복덕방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뭐, 그럴지 모르지만. 이 복과 덕은 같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도, 복도, 어차피 도복, 도복 있잖아요. 이렇게 도복이란 말도 있지만, 복은, 이 복은 이제 뭐죠? 쌓아져야죠. 쌓, 쌓아져, 쌓아져야죠. 무욕의 결과물이 복이에요. 무욕의 결과물이 복이에요, 복. 유욕의 결과물은 욕심이에요, 욕심. 욕심이니까, 욕심이니까 이곳에서는 덕이 없어요. 덕이 없어. 이렇게 하고 또 이제 그 부부라는 이게 하나의 쌍이잖아요, 쌍. 쌍. 쌍이죠. 페. 피 에이 아이 와이인가? 페. 쌍이에요. 그럼 이 부부는 우리가 생각할 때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죠. 그러면 남편이 살기, 남편이라는 원리가, 이게 원리니까, principle이, 남편이라는 principle이, principle이 아내란 덕을 통해서, 아내를 통해서 발현하는 거죠. 즉, 이 말은 그게 이제 좀 이해가 되는데, 그, 그, 남편이 부덕이라고 그러잖아요. 부덕이라고 그러죠. 아내 덕, 아내 덕으로 가족을 끌고 가는 거죠. 가족을 끌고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마찬가지로 아내는, 아내는, 아내란 principle은, principle은 남편이란 뭐죠? 부덕, 이것도 부덕이죠. 부덕. 남편의 덕, 남편의 덕, 덕으로 아내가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게 있죠. 부부라는 것은 이럴지도 모르죠. 부덕 플러스 부덕, 이거 이러겠죠. 그래서 부는 남편 덕, 아내 덕, 두 덕이죠. 이렇게 보면 남편 플러스 아내 플러스 두 개의 덕, 이렇게, 이렇게 살지 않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 덕이 중요하죠. 덕. 그래서 부부는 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부부는 덕이 있어야 돼요. 부부 사이에 덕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이 부부 사이, 남편의 덕, 남편의 에너지가 없으면 아내가 살 수가 없어요. 만약 이, 여기서 두 개의 덕이 없으면, 두 개의 덕이 없으면 남편은 아내로부터 살 수 없고 아내는 남편으로 살 수 없어요. 부부는, 부부는 뭐죠? 복과 덕이, 복과 덕, 이걸 있어야 돼요. 어쩌면 이 덕은 남, 남덕은 남덕, 부복 같아요. 아내복. 아내는, 아내는 복이고 남편은 덕이지 않을까요? 다시 이거 쓰면 아내는 복이고 남편은, 남편은 덕이 아닐까요? 덕. 그래서 아내복, 아내복 플러스 남편 덕, 이래서 부부가, 부부가 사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그 우리가 이렇게 살아간다고 쉬운 게 아니죠. 그죠? 이렇게 상식의 철학을 이야기해 보니까 우리는 각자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죠? 전생에서 현생 인연이 됐고 원인과 결과니까 인연, 인은 반드시 연을 통해서, 인은 반드시 연을 통해서 발현이 되는 거죠. 연을 못 만나면 불행한 거죠. 발현 못 만나. 돈은 덕을 통해서 발현되고, 특히 인연 같은 경우는 매우 중요하죠.
뭐죠? 이 부부 덕이 뭐죠? 부부가 아내의 복이 있어야 되고 남편의 덕이 있어야 되는데, 덕이 있어야 되는데 아내만 딱 있고 그래서 남편만 딱 있으면 못 사는 거죠. 왜? 남편이 아내로부터 바, 이게 발현이 돼, 발현이 안 되고 아내는 남편 발현이 안 되니까 결국은 부부로 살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이 인연을 만날 때 뭐죠? 그 아내, 아내의 복과 플러스 남편의, 남편의 덕, 이게 만나겠죠. 아내의 복은 인이고 남편의 덕은 연이겠죠. 혹은 거꾸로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해서 뭔가의 그 페어를 통해서 일상을 살아가죠. 절대로 어, 혼자 뭘 살 수는 없는 겁니다. 유튜브가 이게 시간이 가면 안 되니까 정리하겠습니다. 이 세상은 절대로 혼자서 뭐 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둘이 해야 돼요. 이 세상은, 이 세상은 혼자서는 안 되고 반드시 짝, 쌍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인연이 거쳐서 발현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좀 저도 좀 먹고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보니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유튜브로서 뭔가 어, 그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음, 구독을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